육 번은
아, 육 번에.
기역만 모르겠죠?
네?
다 몰라요?
아니, 그건 아닌데.
뭘, 뭘 몰라요?
리을도 살짝 애매. 풀긴 풀었.
기역은?
네.
엥이 뭐야? 그러니까 기역은 아냐 모르냐?
어, 어, 어,
틀린 거야?
맞는 거라 생각했는데.
자, y는 x분의 삼을 그릴 수는 있어요?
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영, 영 있고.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두 개 보는 거죠. 영의 무슨 극한?
정확한 거.
우극한과 좌극한 보는데, 우극한은 어디로 가요?
아,
뭐 안 돼. 좌극한은?
마이너스 원이요.
그렇죠. 그 이거 뭐, 그 플러스 무한대라고 말하지 안 되죠. 이건 안 해도 돼요?
네, 이건 괜찮아요.
이게 몇인데요, 답이?
뭐, 뭐냐. 음,
뭐가 정상이에요?
이가, 응?
그러니까 이가 맞는 거예요? 네? 야, 이거 몇 차?
아, 그러니까 루트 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루트 이죠, 루트 이.
아니, 진짜 제가 본 기억이 가물고.
그러니까 디귿은 맞는 거예요?
맞는 거라 했는데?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고 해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상수꼴은 어떻게 돼요?
풀만 무한 아니에요?
풀마 무한이에요, 이거는?
아, 풀만 무한이에요. 그, 풀마 영 아니에요?
풀마 영? 풀마 영은 또 뭐예요?
아니요, 잠시만요. 어, 아니, 아, 풀마 영.
어쨌든 영이에요. 이게 합성함수가 아닌 이상 그냥 영이에요. 네가 헷갈리는 건 이런 거예요. 그대로 limit. 이러면 이건 아직도 끝이 아닌 합성함수예요. 그러면 이거는 영의 우극한을 보는 게 맞아요. 이렇게. 이해해요?
네,
근데 그냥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일은 뭐냐? 그러면 영의 우극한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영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해요?
네.
그러면 야, 마이너스 무한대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
무한대요.
그럼 무한대분의 일 꼴이네요. 뭐예요?
영이.
그럼 맞는 거죠. 근데 이건 뭘 헷갈린다는 거예요? 유리화하는 게 헷갈려요?
아니, 유리화 맞는 거죠, 당연히.
자, 분자는 뭐가 돼요? 분자는?
네? 루트 X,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분모는
루트 X 제곱 마이너스,
여기 뭐가 되고?
네,
limit x 무한대. 이거 뭐, 뭐 나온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니에요?
그래, 맞아요.
그냥 그대로,
그러니까 디귿과 니을 맞는다고, 두 개.
오 번이 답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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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틀리다.
이게 사 번이지, 멍청한 새끼야. 이거, 이거 고르는 것도 못 고르냐, 이제.
아니.
아, 짜증납니다.